안녕하세요. 세모핏 시청자 여러분, 필라테스 강사 조여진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서 뻣뻣하게 굳어져 있는 척추와 고관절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5분 스트레칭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함께 따라 하실게요. 머리 뒤에 손을 짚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와 가슴을 활짝 열어주시고 우리 오리궁뎅이 만들면서 척추를 최대한 앞으로 보냈다가 다시 골반부터 등을 동그랗게 말아내면서 뒤로 동그랗게 척추를 말아주실 거예요. 너무 허리를 꺾는다는 느낌보다 척추를 최대한 앞으로 보냈다가 뒤로 밀어내는 느낌으로 가실 수 있게 움직여 주실게요. 자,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동그랗게 말아주실 거예요. 자, 계속 반복 가실게요. 자, 두 다리를 넓게 벌리신 상태에서 이번엔 내 옆구리와 척추를 최대한 옆으로 늘린다는 느낌으로 오른쪽 왼쪽으로 천천히 찔러내실 거예요. 이때 손끝까지 에너지 쭉쭉 보내주시면서 그냥 모양만 만들기보다는 내 옆면을 최대한 늘리면서 좌우로 스트레칭 해주실 거예요. 자, 한쪽으로 스트레칭 할 때 반대쪽 발이 들리지 않게끔 두 발은 바닥을 꾹 누른 상태에서 좌우로 찔러 주실게요. 양손을 가슴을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내 상체는 최대한 유지해 주시고 우리 골반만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실 거예요.
자, 돌려낼 때에는 내 골반만 최대한 돌리려고 상체는 고정시킨 상태에서 움직일 수 있게끔 복부 힘은 살짝 주신 상태에서 돌려주실게요. 30초 돌리셨다면 바로 반대로 돌리실게요. 자, 이번에는 두 다리를 넓게 벌린 상태에서 손끝으로 바닥을 찌를 거예요. 자, 천천히 오른손으로 가슴을 쓸어서 천장을 쭉 한번 찔러냈다가 다시 손을 멀리 뻗어 돌아오시고 반대쪽도 쭉 찔러냈다가 돌아오실 거예요. 자, 등이나 골반이 말리지 않게끔 허리는 쭉 뻗은 상태. 두 다리 피시는 게 힘드신 분들은 두 무릎을 살짝 구부리되 가슴을 조금 더 크게 크게 열어낼 수 있게끔 힘써주시면서 움직여 주실게요. 자, 이번에는 바닥을 짚고 한쪽 다리씩 앉으면서 허벅지 안쪽을 스트레칭 해 주실 거예요. 조금 유연하신 분들은 우리 발끝도 flex를 만들어서 뒤꿈치로만 바닥을 지지하며 종아리까지 늘어날 수 있게끔 좌우로 움직여 주실 거예요. 등이 말리시는 분들은 조금 바닥을 짚고 가슴을 뻗어내면서 진행할 수 있게 너무 허리나 등이 말리지 않게 주의해 주시면서 움직여 주실게요. 특히 버티고 앉아있는 발이 까치발이 되지 않게끔 발 뒤꿈치는 꾹 누른 상태에서 진행해 주실게요.
이번에는 두 바닥을 짚은 상태에서 천천히 지긋하게 깊게 앉아냈다가 그대로 일어나면서 다리 뒤쪽을 스트레칭 해주실 거예요. 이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고 천장 쪽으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무릎을 펴주실 거예요. 무게중심은 살짝 앞쪽으로 쏠리게 되겠죠. 번쩍번쩍 앉았다가 일어나지 않고 근육이 늘어나고 또 줄어들고를 반복할 수 있게끔 천천히 앉아냈다가 일어나기를 반복해 주실게요. 무릎이 다 펴지시기 힘드신 분들은 필 수 있는 부분까지만 피시면서 천천히 펴주실게요.